아, 진짜 중국은 중국이 북경은 북경이다.
그래. 아,
어쩜 날씨가 계속 이렇게 안 좋냐 여기는?
날씨는 좋은데 공기가 안 좋아 이거.
아, 그냥 공기가.
이거 마스크 써야 돼. 마스크 가져왔어.
아, 여전해 여전해. 아침 커피 라떼.
아빠 뭐야? 한 입도 안 주려고 그래.
점심 먹으러 가는 중.
왜 이게 네가 사다.
그냥 야채 맛? 음. <laughs> 맛있어. 이거 무슨 맛이지?
음.
음, 谢谢.
이거.
짠.
야, 이건 양주 같은데 이렇게 또 얼음 넣어서 먹으니까 딱 일장하네.
짠.
아, 마시니까 좋다, 아빠. 아침부터 먹은 맥주 먹으니까 밖에 없어. 우리 어제 샤오미 갔는데 거기서 중국인이 알고 보니까 연세대학교에 사 년 동안 교환학생 왔다는 거야. 한국말 잘하시더라고.
어, 언제?
어제 샤오미 우리 저녁 먹고 이번에 삼월에 들어왔대. 중국에.
음, 어디 갔, 어디 갔는데?
경영학과. 그래서 그분 한국어 잘하시더라고. 샤오미 매장.
음, 샤오미.
야. 직원이에요 거기? 응, 응.
먹어보자. 다 찍었어?
주세요. 응.
음, 음, 음.
맛있지? 이런 거 좋아해.
우와, 이거 귀엽게 생겼다.
새우.
아, 이거 찍어 먹으면 되나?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먹어봐.
음, 음, 맛있다. 음. 일단 하나 더 시킬까?
야, 이건 거의 비빔면인데?
아니, 한번 먹어보고. 그래, 그래.
한번 먹어볼게.
먹어보고 맛있으면 시키고. 비빔면인데?
거의 비빔면이야.
그래요?
어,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한번 먹어볼게.
응,
하나 더 시키자, 그럼. 둘이 엄마랑 아빠랑 먹고 한번 먹어볼게.
음, 맛있어.
괜찮아. 비빔면 같아. 음, 매콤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니, 아빠.
오빠 하나 먹자.
안 돼, 안 돼. 나 쉬어도 재밌지. 가위바위보.
그냥 하나 먹을게. 그냥 하나 먹을게요. 잠깐 우리 셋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자, 이거 어떻게 둘이 찍어놓으면 그런 게 없이 그냥 깔끔하게. 음. 맛있어. 음, 나, 나, 나도 빨리 시켜.
응,
양주 같아. 지금도 두 개만 먹어. 이거 두 개 먹으면 안 돼.
응, 나왔다.
아, 谢谢.
네, thank you. 응, 응. 오늘 또 먹자. 응.
짠. 아, 여기.
다 먹었다. 맥주.
맞추고 왔어? 바지.
나름 또 이게 또 다 나온다니까.
진짜 웃겨 죽겠어, 아빠 때문에.
아, 여기 있다. 아.
아빠 지금.
사진 찍어. 응, 찍어. 음, 무슨 맛이야?
야, 가을이 참. 여기서 가을을 지- 지- 느끼네.
진짜 가을을 느끼네, 여기서.
왕만두. 왕만두.
쟤는 말도 잘 안 될, 예, 잘 안 될 텐데.
자신감, 어느, 어느 자신감.
<laughs> 쟤는 그냥.
근데 왜 잘하더라. 내가 저 분식 사원하는 분식 사원 이거 그 사람 되겠냐고. 아, 그냥 응, 응, 응.
음, 먹고.
우리나라 양꼬치는 한, 한.
네. 컵라면 소주 먹을래?
소주가 있어?
사야지, 편의점 가서.
좋아.
뭔가 오늘 백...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아, 저기 진짜 예쁘다. 근데 확실히 우리 옛날에 왔던 만리장성은 그게 그건 다 복원한 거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확실히 그땐 더 넓고 깔끔했던 것 같아. 이건 진짜 그냥이니까. 옛날에 진짜 이렇게 어떻게 만들었던 거야?
안녕. 만리장성 야경 보고 드론쇼 보러 가는 중.
오, 만리장성! 아니 우리가 그 동대 두드렸네 이거. 아, 진짜?
어떻게 봐도 예쁘네, 그쵸? 그죠?
우리가.
正好小船过来了。